여리고에 사는 삭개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금을 걷어 로마에 바치는 일을 하는 세리장이에요. 삭개오는 사람들을 속여 더 많은 세금을 거둔 후 자신의 주머니를 채웠기 때문에 사람들은 삭개오를 미워했어요. 친구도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리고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러 갔지만 키가 작아 예수님을 볼 수 없었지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삭개오는 크게 기뻐하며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어요.
이제부터 욕심부리지 않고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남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달라졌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단다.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세요.